안녕하세요, 매직 페이커 니키입니다.
안녕하세요. 마술천재 성아랑입니다.
와! 자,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걸 배워볼 거냐? 니키 매직 클래스 카드 기초의 셔플입니다. 고난도의 셔플부터 마술에 활용할 수 있는, 또는 마술이 아니어도 실제로 보드게임에 사용하기도 좋은 셔플까지 다양하게 폭넓게 알려드릴 겁니다. 자, 그럼 먼저 첫 번째 셔플부터 배우러 가시죠. 첫 번째, 힌두 셔플. 자, 힌두 셔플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네.
오!
이렇게 섞는 거지만 보통 사람들 섞을 때 이렇게 많이 섞고요.
네.
저도 많이 이렇게 섞고, 원래 기본으로 할 때는 이렇게 메카닉 그립에서 비들 그립,
메카닉 그립에서 오른손은 무슨 그립이죠? 비들 그립, 또 비들 그립의 이름이 무슨 그립이죠?
흰, 아니, end grip,
와! 늘고 있어! 늘고 있어! 엔드 그립입니다. 메카닉 그립과 엔드 그립을 이번에는 카드의 아래 위쪽, 내 기준 아래 위쪽이 아니라 좌우 옆쪽 끝을 잡아주시고요. 이때 비들 그립으로, 엔드 그립으로 다 잡고 온 카드를 왼손 메카닉 그립으로 옆면을 가져와서 하시는 방식, 이게 바로 힌두 셔플입니다. 이번에 배워볼 셔플은요, overhand shuffle입니다. 자, 먼저 이때도 우리 그 그립이 들어갑니다. 무슨 그립이요?
straddle grip,
근데 straddle 그립을 딱 끼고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. 메카닉 그립에서 이제 셔플 할 때 옮겨 잡잖아요. Straddle 그립 할 때처럼 소지 손가락이 아래로 내려와져 있어야 돼요. 뭔가 그 고구마 같은 거를 이렇게 감싸주신 이 그립인 상태에서요. 여기서 카드를 껴서 카드의 위쪽은 검지, 아래쪽은 소지로 받쳐주시고요. 카드의 top, 뒷면으로 불리는 이 부분에는 엄지손가락이 와주셔서 요 위쪽을 제외한 좌우, 위, 아래에는 카드가 흐르고 싶어도 흐를 수 없게 고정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위쪽을 열어놓는 이유는 간단하죠. 가져가야 되니까. <laughs> 자, 이때도 무슨 그립이요?
End grip,
을 이제 깊숙이가 아니라 위쪽을 잡아주는 형태로 시작하시면 됩니다. 여기서 이제 카드를 오른손은 위아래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, 왼손 엄지손가락으로만 내려왔을 때 잡고 올리고, 내려왔을 때 잡고 올리고, 잡고 올리고, 잡고 올리고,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.
세 번째 기술입니다. Ripple shuffle. 자, 먼저 일단 curved grip, deep middle grip으로 잡아주시고요. 검지로 카드 윗면, top 쪽에 검지를 올려주신 다음에 엄지손가락으로 드르륵 하고 넘길 거예요. 이때 처음부터 드르륵 하는 이 힘이 너무 많이 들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절반을 반대쪽 엄지손가락으로 떼주시면 됩니다. 근데 이때 뗄 때 검지손가락을 위로 올려서 이렇게 걸어주세요. 이렇게 검지손가락을 떼면서 겁니다.
내려서 겁니다.
네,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 카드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올리는 게 아니라 오른손으로 올려서 잡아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카드를 바닥으로 딱 내려서 검지손가락으로 카드를 눌러서 살짝 구부려주는데 이거를 이렇게 잡고 있으면 힘들어요. 아, 그 힘이 많이 드니까 누르면서 그냥 바로 엄지손가락으로 책 페이지 넘기듯이 이렇게. 제가 책장을 넘긴다고 알려드렸던 요 기술의 이름이 리플이에요. 중지로, 검지로 누르고 카드를 리플! 여기가 중요해요. 이제 여기서 엄지손가락으로 꽉 눌러줍니다. 위에를. 그리고 이제 검지손가락은 할 일이 바뀌어요. 검지손가락은 아래로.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그대로 조심히 케이크를 옮기듯이 들어줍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엄지손가락에 힘을 풀면 안 돼요. 이 힘을 유지해준 상태로 구부리는 거죠. 이렇게. 구부릴 때 이때 엄지손가락에 힘을 빼면 안 돼요. 힘을 빼면 어떻게 되냐면 바로 풀려버려요. 힘을 풀리지 않게 여기서 유지해주고 이 상태에서 이제 나머지 엄지손가락을 제외한 <laughs> 지금 고문받고 있는 것 같아. 나머지 손가락을 펴주면 돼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. 이렇게. <laughs> 이 리플 셔플은 실제로 힘이 많이 들어가는 셔플이라서 연습을 오래 하기가 힘들 거예요. 엄지손가락을 계속 리플을 하다 보면은 여기가 헐어서 아플 수도 있고요.